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별겜입니다. 자, 오늘은 또 그, 들어와 봤습니다. 부계정. 자, 천삼백 개까지 받아줘. 자, 일단은 오늘은 일단은 레온을 얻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이번엔 바로 brawler 설정해볼 건데, brawler는 오늘은 브록으로 솔로쇼다운, 콜트로, 잡으도 콜트로 했었거든요. 난 그냥 브록으로 잡을게요. 브록으로 바로 간다. 어, 바로 잡혀서 이건 그냥 안, 이거 안, 안 잘라낼게요. 에이아이여서 그냥 팍팍 잡혀져요. 일단 저기 있는 거는 일단 안 먹어. 아, 내가 원래 브록 십일 렙 하다, 하고서 막 제우스 브록하고 해커 브록하고 하다 이 스킨도 없는 이런 기본 스킨이랑 칠 레벨 브록 가젯도 없는 놈 하니까 이게 아 살짝 뭐 불편하네. 아, 저 좀 방해하지 마. 보니. 보니, 보니 일로와, 보니. 너 잘 가. 에임으로 상대, 에임으로 상대. 와, 엘프리모, 야, 이거는 위험하다. 아, 아, 잠깐만, 예측샷 때려버렸네. 이건 못 참죠. 이건 에임 싸움, 예측샷 싸움. 잡아, 잡아. 아, 이거를. 음, 넌 죽은 목숨. 벌써 showdown. 여기 있는 걸 다 안다, 나는. 여기 있으면 못 찾았어. 오케이, 너무 좋아요. 오케이, 이만 칠, 이천칠백 찍어주면서 지금까지 스무스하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뭘 해야 될까? 그냥 크로우가 일단은 크로우로 그냥 할게요. 자, 브로카 다시 한번. 이거는 그냥 매치할 때 안 끌게요. 이거 너무 빨리 지켜가지고 그냥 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브록은 일단 가운데 들어가면 장전속도 겁나 느리고 그 원거리 공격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못 킵니다. 에이아이알도 아니고 그냥 사람이라 생각하고 케어를 해야 돼요. 와, 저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근거리 오면은 이 브록이 너는 불댐, 불댐, 궁극기 오지 마. 와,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미안하다. 어, 근데 살려주네. 난 장전속 메모 안 뺄 건데. 와, 좀 잡아주고, 음, 니타고, 니타고 그냥 무시해주면서 갈게요. 음, 파워큐브 있으니까 저것도 일단 먹어주고. 에머 일단 다 채워주고. 근데 이 가운데 파워큐브 많이 없는 맵이구나, 이게. 아, 그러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애들 안 보일 텐데. 너무 좋아요. 삼십, 이십구 판에 더 돌려야 돼요. 그리고 다 일 등을 해줘야 돼요.
Gotta get that loot.
오, 어, 이건 살짝 위험했다. 불댐. 까져 있는 것부터. 대릴이 사람이네. 대릴이 사람이면 어떡해. 사람이 그렇게 어떡해. 있는 거 다 알아. 우와, 정말 위험하다. 겁나 위험해. 위험하거든요, 진짜. 어, 정말 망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연승 트로피 먹어서 십이 트로피죠. 이게 연승의 힘.
자, 다시. 오, 너무 좋다. 이 깔끔하게 연승을 먹어주면은 걱정이 없어요. 솔로 쇼다운에서는. 연승 끊기는 것만 조심해주면서 하면 돼요. 근데 내가 야, 리코 왜 계속 나와? 나 조롱하는 거야 뭐야. 에마 안 빼고 불대. 칼 저기 있으니까 압박 들어가시고요. 칼은 지금 부시에 있는 걸 잘 모르고요. 빼했죠? 여기서 부시에서 천천히 깨줘야 돼요. 너는 근거리. 저기 위에 하나 더 있으니까 저거 먹어주도록 할 건데 니타가 먹어버렸나? 네가 먹으면 그걸 와봐. 너는 이거는 독가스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네, 일단 다섯 개 채웠으니까 한번 애들 찾아서 가볼게요. 리코, 리코 빨리 죽여야 돼요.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나 감기 걸렸나 봐, 또. 어? 와, 겁나 아파. 트로피 먹어야 돼. 난 어쩔 수 없어. 트로피를 하나라도 더 빨리 얻어야 돼요. 하나만. 압박 들어가 줄게요. 저기구나. 궁극기 써버려야지. 어? 괜찮아. 잘하네, 야. 여기서 한번 끊어보고서 이제 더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삼천까지, 삼천 트로피까지 두 판 남았거든요. 제가 엄청 해가지고 지금 한 시간도 안 돼서 엄청 삼십 분 만에 거의 지났거든요. 두 판을 한번 이제 찰리로 가보겠습니다. 채분. 뭐 제가 하던 중에서 전설이 나왔는데 거기서 천 코인 떠가지고 좀 코인 챙겨야 되는데 그래도 크로우 좀 빨리 시켜볼게요. 이렇게.
Your French toast.
리코는 좀 빨리 잡아줘야겠어요. 리코가 저기 있거든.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와, 좀 위험했다. 와, 이거 더 위험해. 이제 딱, 이제, 와. 체력 채우고. 궁극기
Calme-toi.
사거리에서 쏘고,
Oh là là.
자, 쇼다운. 쇼다운이면은 어차피 파워치도 아이스에서 이긴 거니까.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이거라고.
Circus Brown, not clown.
또, 쏘고, 쏘고. 상대가 폭포기 때문에 너무 약해요. 그냥 인성질 하면서 에이아이만 잡아줄게요. 너의 운명.
This puts a new spin on things. My life is a circus. Spin, swing, and circus bling.
자, 막판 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판! 진짜 삼천 트로피 내가 진짜 어제 오늘 할 수 있을까? 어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했지만 오늘은 진짜 할 수 있다는 마인드 막, 맞고 해봤는데 드디어 막판이 왔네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So, wanna play rough?
어, 어렵다.
Messing with a yo-yo has its ups and downs.
어?
Let the carnival of carnage begin.
망했. 막판이 아니잖아, 이러면. 아, 아, 진짜. 저는 진짜 찰리로 또 한 판 했는데 다 계속 져가지고 제일 낮은 랭크 보니로 막판 진짜 가볼게요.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제가 막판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저의 오산이었습니다. 아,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저번 영상이랑 똑같이 같은 랭크를 하기 때문에 저격수잖아. 저격수 비교해볼까? 잠시만요. 보니 포카는 멀리서 쏴도 파이퍼는 그런데 보니도 이게 에모가 하나니까 에모도 차는 속도도 진짜 느려.
내가 예측자 때린 거야. 내가 예측자 때린 거야. 막판 기분 좋게 가야지 일 등. 안 그럽니까? 뭐라는 거야. 와봐. 네가 덤비자며. 너 아까 나 목숨 죽이려고 했던 그거를. 자, 가봅시다. 있는 거 다야. 마지막이 없다. 더 없다. 삼천 달성. 크로우 얻어주면서 와, 쏴주면서 영웅 에픽 에드거 V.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진짜 크로우. 아, 크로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이제 저는 일단 유튜브 본계정, 유튜브 별의 계정 말고 딴 계정이 있긴 한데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일단은 궁, 일단은 이제 이렇게 때리면은 이제 백육십이 계속 들어옵니다. 이렇게 궁극기는 이제 독검을 이제 해서 이렇게 다시 오는 건데 파편은 별다른 것도 없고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이거는 진짜 보스 이거 이거 잡기 진짜 이렇게 이거예요. 엄청 빨리 되겠죠? 이렇게. 아, 크로.
크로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크로우 삼천, 그 크로우가 문제네요. 제가 내가 삼천을 지금 엄청 어제부터 힘들게 해나왔는데, 어제가 아니라 오늘 진짜. 자, 여기서 근거리 백육십, 삼십이 말렸을 때 이거 하지만 근거리가 더 세거든요. 하, 하, 하. 일로 와봐.
I always get my mark.
어, 잠깐만 튀어야 돼. 아, 잠깐만. 튀어! 이거 튀어! 이건 튀어야 돼, 이건. 아, 너무 무리했다. 크로우 이거 체력이 없어가지고. 아, 사방이 투척수야, 왜? 벽 이용해주고. 와, 이거 튀어야 돼, 빨리. 이렇게 궁, 어, 잡았어?
I always get my mark.
천천히 보내드릴게요. 궁극기 독댐. 이번엔 리코인데, 리코는 다 있겠죠? 응, 다 있죠. 리코. 리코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자, 일단은 리코는 뭐냐면은 이렇게 기본 공격 이렇게 튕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또 벽에 맞았으면 얘 다시 이렇게 튕겨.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벽으로 갔을 때 많이 튕겨요, 지금. 자, 궁도 마찬가지로 더, 더 멀리 터져가는데 벌써 길이 비교. 길이 비교. 자, 이만큼. 이거는 이만큼. 이만큼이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튀깁니다. 하차고 그냥 더 많이 튕겨요. 더 많이. 더 많이 이렇게 계속 튕기죠. 이렇게 이렇게 관통해서 들어갑니다.
리콜 한번 브롤볼 가볼게요. 입사각 반사. 벽팀 가능한가? 아니, 내가 튕기려던 건 이게 아닌데? 아, 나, 아, 나 헷갈렸나? 내 튕기던 건 이게 아닌데. 심지어 죽었네? 들어가지고 입사각 반사. 형 튕겨 튕겨. 궁을 써! 궁을 써! 궁 아끼냐 무슨. 이렇게 입사각 반사가. 입사각 반사가. 이거지. 궁만 안 쓰면 돼! 아. 때려주고, 때려주고, 빠세이, 빼세이, 빠세이. 아. 이렇게 때리고, 때리고. 입사각 반사가. 반사가. 아, 안 돼! 아! 아, 참 망했다. 아니, 에이아이 상대로 우리 팀이 겁나 못하네. 아. 패스를 하라는 뜻. 이건 내가 낼 수 있잖아. 저렇게 늘 수 있어야 해야지.
I do not come in peace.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 이거는 이렇게 갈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